안녕하세요. 이명희 플라워입니다. 영상에 보이는 아이들부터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 아이는 보라죠. 카틀레아 보라로 올려드리는 아이. 카틀레아 보라. 이런 꽃이 피는 아이예요. 이게 이렇게 꽃잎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 아이가 들어와서 이 동일 상품 발송할게요. 카틀레아 보라입니다. 보라 35,000원입니다. 다음은 이건 마리송. 마리송 엄청 튼튼한 아이가 들어왔죠. 지금 꽃대 이렇게 맺혀서 눈을 뜨고 있어요. 육안으로는 한 3송이 정도로 이렇게 보이네요. 3송이 아니면 4송이 이렇게 보여요. 마리송 24,000원이고요. 그 다음은 요거는 흰색의 핑크립이에요. 흰색의 핑크립. 요거는 40,000원 동일 상품 발송하겠습니다. 흰색의 핑크립. 근데 요거는 이렇게 보면 첫 개와 있는 아이거든요. 이렇게 신화도 또 나오고 있네요. 그래서 이것도 대륜일 것 같은데 이름도 없고, 이것도 대륜일 것 같은데 이름 없이 들었어요. 40,000원. 흰색의 핑크립으로 올려드릴게요. 그 다음에 차이나 드림. 요 차이나 드림은 이제 이렇게 잎이 이렇게 떨어지기 시작하거든요. 이런 잎을 떨구고 난 다음에 요 마디 사이에서 꽃대가 올라올 거예요. 차이나 드림, 크리스탈 차이나 드림. 요거는 24,000원 랜덤으로 발송할게요. 다음은 요거는 대국이요. 동양난과 서양난을 교배한 그래서 육종에서 나온 아이로 알고 있는데 이름은 대국입니다. 대국 25,000원이에요. 다음은 요거는 미니 퍼플로 예상이 되거든요. 미니 퍼플. 꽃대가 이렇게 자라면서 어떤 거에 영향을 받아서 약간 휘었어요. 미니 퍼플이고요. 요거는 35,000원 동일 상품 발송할게요. 미니 퍼플. 다음은 호접 있잖아요. 호접 묶음 지금 하고 있는 거. 호접 4개에 10,000원 이렇게 드리고 있는 거요. 뭐 개체마다 조금 다르긴 한데 뿌리 상태들 괜찮아요. 그러니까 입장은 약간 상처가 있을 수 있어요. 그리고 품종 전부 랜덤으로 나갈게요. 이렇게 전체 잘라서 색상을 구분할 수는 없거든요. 또 4개 묶음 지금 3분 정도 더 가능할 것 같아요. 10,000원에 거리분하고 같이. 그 거리는 뭐 이걸 넣어서 쓰시던지 아니면 다른 거 행잉에 쓰셔도 돼요. 4개 10,000원 네, 발송해 드릴게요.
다음은 백색 대륜으로 보이는 아이예요. 립 부분이 봉우리가 아직 안 떠서 백색 대륜인 거는 맞긴 한 것 같은데 완전 순백일 수도 있고요. 안에 립 부분이 약간 노랑이 보일 수도 있어요. 근데 그게 지금 현재 구분이 되지는 않습니다. 백색 대륜. 요 백색 대륜은 45,000원 랜덤으로 발송할게요. 색상은 립 부분은 정확하지 않아요. 백색 대륜. 아주 향이 좋은 그런 아이죠. 백색 대륜 45,000원 동일상품 발송하겠습니다. 다음은 트리포라 레이디. 이 트리포라 레이디는 정말 꽃대가 올라와서 꽃이 피기까지 굉장히 오랜 시간이 필요하고, 또 이렇게 꽃대가 이제 조금씩 눈을 뜨기 시작했어요. 또 꽃이 펴서도 상당히 오래 가고요. 트리포라 레이디 꽃대 2대입니다. 이거는 16,000원씩 랜덤으로 발송할게요. 다음은 프린세스 기꼬. 이 프린세스 기꼬는 흰색에 핑크 립을 가진 아이고요. 얘도 넬리아 언셉스 쪽처럼 꽃대가 길게 올라와서 꽃이 피는 그런 아이라서 얘도 꽃대가 올라와서 꽃이 피기까지 상당히 오랜 시간이 걸리는 것 같아요. 요 프린세스 기꼬는 18,000원이고요. 꽃대가 3대에서 지금 거의 3대, 4대를 이렇게 가지고 들어왔는데 어떤 거는 꽃대가 5대가 되는 것도 있고 가지고 와서 또 올라온 아이들도 있고 그러네요. 꽃대 3대에서 4대 사이라고 생각하시고 주문해 주세요. 프린세스 기꼬 18,000원입니다. 다음은 샤리베이비. 요 샤리베이비도 상당히 개화기간이 길잖아요. 이거 꽃대 2대고요. 여기 꽃대 2대. 요거는 지금 샤리베이비는 지금 한 개 들어와 있어서 요거 동일상품 발송할게요. 샤리베이비 24,000원입니다. 꽃대 2대고요. 요 샤리베이비는 동일상품 발송하겠습니다. 다음은요. 삼색 핑크. 삼색 핑크예요. 이런 꽃이 피는 아이입니다.
요거는 꽃잎이 아주 하늘하늘하니 그냥 여성스러운 그런 꽃이에요. 이거는 핑크 3색으로 올려드릴게요. 요거 동일 상품 발송하겠습니다. 요거는 3만원이요. 3만원 동일 상품 발송할게요. 얘는 그래도 벌브가 꽤 있어요. 저도 고객님들하고 똑같이 농장 가서 얘들은 잎이 왜 이 모양일까요? 이렇게 물어볼 때가 있어요. 얘는 좀 전체적으로 그런 것 같아요. 얘는 아주 깔끔한 아이를 보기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삼색 핑크, 이건 3만원 동일상품 발송할게요. 다음은 삼색 핑크가 한 개가 더 있는데요. 이게 지금은 이제 꽃대가 한 대 남아 있어요. 뭐 벌브는 그런 대로 또 괜찮은데 꽃대가 하나라서 요거는 삼색 핑크 25,000원 할게요. 삼색 핑크 25,000원이요. 요거는 백색 대륜으로 예상되는 아이거든요. 그런데 립 부분에 짙은 와인 색깔이 들어가 있는 백색 대륜으로 알고 있거든요. 립 부분이 핑크, 짙은 핑크로 알고 있어요. 근데 정확하지는 않아요. 이게 백색일 수도 있고 립 부분이 핑크가 들어가는 아이일 수도 있고요. 그래서 요거는 지금 전진 벌브가 이렇게 양쪽으로 나가고 있고, 요거는 지금 현재 전진 벌브가 세 군데로 나가고 있는 거 아닌가 싶어요. 이쪽, 또 이쪽으로도 나가고 있고, 또 이쪽으로도 나가고 있고요. 워낙 오래 묵은 아이다 보니 그런 것 같아요. 이건 상당히 오래된 아이고요. 이거 농장에서 분갈이 해 놓으셔가지고 이렇게 뿌리가 이제 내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더 두셨다가 내년쯤 하시고 싶으시면 내년쯤 하시는 게 어떨까 싶어요. 여기 보면 꽃이 세 송이가 지금 물려 있어요. 세 송이. 이런 대품이 요즘은 이제 개체수가 거의 없다고 생각될 만큼 없거든요. 찾기가 힘들어요. 이제 많이 빠지고 또 농장에서 분주도 하시고, 그래서 이거는 지금 8벌브, 이런 퇴화된 벌브까지 해서 8벌브거든요.
이거 완전 백색도 괜찮고 핑크 립을 가진 아이도 괜찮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은 구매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제 생각은 핑크 립을 가진 아이 같은데 지금 현재 세 송이 이렇게 있거든요. 요거 동일 상품 발송할게요. 이게 아주 향이 좋은 백색 대륜도 향이 좋고 백색의 핑크 립을 가진 아이도 당연히 향이 좋고요. 이 아이들은 거의 향이 엄청 강한 아이거든요. 동일 상품 발송할게요. 80,000원입니다. 이게 며칠 내에 이게 잎이 뜰 것 같긴 한데 우선 하나 올려드려 봐요. 완전 백색이라도 상관없고 핑크 립을 가진 아이도 괜찮다라고 생각되시는 분은 구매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80,000원입니다. 동일 상품 발송할게요. 다음은 홍도요. 노랑에 빨간 립을 가진 아이예요. 노랑에 빨간 립. 이것도 전체적으로 피면 상당히 예뻐요. 홍도 소륜이고요. 요거는 20,000원 랜덤으로 발송하겠습니다. 홍도입니다. 다음은 플로리번덤. 플로리번덤 특대 사이즈가 몇 개를 더 입고시켰어요. 플로리번덤. 엄청나죠? 이게 다 꽃대가 올라오면 엄청날 것 같아요. 벌브수도 상당히 많고요. 지금도 신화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 여기 안쪽에서 보면 화포 같은 거 이렇게 무른 아이도 있는 것 같거든요. 플로리번덤. 요 플로리번덤은 특대 사이즈입니다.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25,000원짜리 그거에 한 3배 이 정도 되죠. 플로리번덤 50,000원 랜덤으로 발송하겠습니다. 다음은요, 에랑기스 비로바입니다. 에랑기스 비로바가 드디어 이제 이렇게 꽃이 피기 시작했어요. 지금 LED 전구 앞이라서 이게 피치 색깔이 보이는 게 안 보이네요. 꽃 끝에 피치 색깔이 이렇게 붓으로 그려놓은 것처럼 있거든요. 그리고 꽃 뒤쪽에도 있고, 꼭 별이 별꽃 같죠? 별. 예쁘죠? 에랑기스 비로바. 이거 에랑기스 비로바는 꽃이 5대예요. 이거 동일상품 발송할게요. 60,000원입니다. 에랑기스 비로바입니다. 다음은 교구치 해피필드요. 교구치 해피필드. 올해 이렇게 신화가 나온 아이거든요. 또 뒤쪽에도 이렇게 나오고 있고, 요거는 개체마다 조금씩 다를 수 있어요. 교구치 해피필드 노란 꽃이 아주 예쁘죠. 부작을 해놨을 때 카틀레아에서 느낄 수 없는 또 다른 그 매력이 있는 그런 아이입니다.
교구치 해피필드 2만원입니다. 25,000원입니다. 그 다음 오늘 영상에서 마지막 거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 아이는 핑크벨이라는 아이인데요. 핑크벨 꽃사진 옆쪽에 첨부해 드릴게요. 향이 있다고 하고요. 저도 실제로 향은 못 맡아봤고요. 이렇게 다화성으로 피는 아이예요. 그래서 소륜과 중륜 사이에 꽃이 아닐까, 중륜 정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합니다. 핑크벨 24,000원입니다. 24,000원이요. 랜덤으로 발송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그 카틀레아 꽃이 진 아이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한 3분 정도 묶음으로 이렇게 꽃진 아이들 랜덤으로 발송할 수 있는 게 한 3분 정도 드릴 수 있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랜덤으로 할게요. 4개 묶음 카틀레아 꽃진 아이 4개 묶음 품종 랜덤으로 할 거고요. 여기에는 중륜부터 대륜까지 이렇게 섞여 있어요. 랜덤으로 발송해 드릴게요. 4개 묶음에 85,000원이요. 지금 한 3분 정도 이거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정리해보니까 꽂힌 거 4개 묶음 85,000원 랜덤으로 발송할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주문 많이 주세요. 고맙습니다.